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뉴스입니다. 지난해 주민등록 기준 출생등록이 총 이십삼만 오천삼십구 명으로 역대 최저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십이월 출생등록은 만 육천 명대로 떨어져 구월에 기록한 역대 월 출생등록 최저치를 넘어섰습니다. 오늘 행정안전부 주민등록 인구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주민등록 기준 지역별 출생등록은 총 이십삼만 오천삼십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 중 남자는 십이만 사백십구 명, 여자는 십일만 사천육백이십 명이며 지역별로 살펴보면 경기도가 칠만 오백사십일 명으로 가장 많았고 세종특별자치시가 이천팔백이 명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저출산 추세가 지속되는 가운데 코로나십구로 최근 몇 년간 결혼을 많이 하지 않은 것이 출생등록 건수가 감소하는 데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됩니다. 올해 기초연금과 국민연금 등 각종 공적연금의 수령액이 작년 물가상승률을 반영해 지난해보다 삼 점 육 퍼센트 오릅니다. 보건복지부와 국민연금공단, 통계청 등에 따르면 공적연금 수급자는 올해 일월부터 작년보다 삼 점 육 퍼센트 더 많은 연금액을 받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작년 소비자 물가 변동률인 삼 점 육 퍼센트를 반영해 공적연금 지급액이 조정되며 이렇게 인상된 금액은 올해 십이월까지 적용됩니다. 공적연금 수급자들은 물가 인상으로 화폐 가치가 떨어져 실질 연금액이 하락하는 것을 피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관련 법령에 근거해 장애인연금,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사학연금 등 다른 공적연금들도 작년 물가상승률에 따라 삼 점 육 퍼센트 인상됩니다. 오늘의 간추린 뉴스입니다. 논문 표절 의혹과 반유대주의에 대한 모호한 입장으로 비판을 받던 하버드 대학 총장이 결국 자진 사퇴를 합니다. 우리 시간 이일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게이 총장은 논문 표절 의혹과 관련해 스스로 총장 자리에서 물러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저출산 영향으로 서울 지역 초등학교 취학 대상자가 올해 사상 처음으로 오만 명대로 떨어졌습니다. 서울시 교육청은 이천이십사 학년도 초등학교 취학 예정자를 대상으로 공립초등학교 오백육십사 곳에서 오는 사일부터 오일까지 이틀간 예비 소집을 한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월트 디즈니의 애니메이션 캐릭터 미키마우스가 초기 버전에 대한 저작권이 만료되면서 이 캐릭터를 차용한 공포 영화가 처음으로 공개됐습니다. 우리 시간 이일 미국의 영화 자료 사이트 아이엠디비를 보면 미키마우스 캐릭터를 등장시킨 공포 영화 미키스 마우스 트랩 예고편이 전날 공개됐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올해 관광 분야 예산이 일조 삼천백십오억 원으로 확정됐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이는 작년보다 팔백십사억 원인 육 점 육 퍼센트 증가한 규모로 정부 지출 평균 증가율인 이 점 팔 퍼센트보다 두 배 이상 높은 수치입니다. 빠른 뉴스 행복을 주는 내외방송 차에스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차이스더입니다. 내외방송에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오른쪽에 있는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알림 설정까지 완료하시면 영상이 올라오는 즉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내외방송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